2025년 7월 26일 중국 창저우. 여자 단식 세계 랭킹 1위 안세영 선수가 중국 오픈 4강전에서 고질적인 무릎 통증으로 아쉽게 기권했습니다. 1세트 19대 21, 2세트 6대 11 상황에서 결국 결승행은 다음 기회로 미뤄야 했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해외 커뮤니티에선 안세영을 향한 말도 안 되는 악플이 쏟아졌는데요. 기권 타이밍이 이상하다. 또 부상 핑계냐. 무릎에 감은 건 그냥 폼이냐. 자, 오늘은 안세영 선수를 향한 해외 악플러들의 댓글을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어디까지가 비판이고 어디까지가 억지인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솔직히 나한테 이건 프로답지 못하게 느껴져요. 만약 안세영이 이기고 있다면 기권했을까요? 전 아니라고 봐요. 지는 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상대가 자랑스러워할 기회조차 안 준 거잖아요? 정말 실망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저건 가짜 부상임. 오늘 이길 수 없다는 거 본인도 잘 알고 있었음. 점수 차이 봐봐. 판정도 안 좋았고 한유회는 오늘 진짜 잘하긴 했지. 근데 안세영이 세계 1위에 세계 챔피언이라는 자존심 때문에 한유회한테 지기 싫어서 그냥 기권해버린 거다. 이 말임. 안세영 팬으로서 늘 그녀의 여유 있는 플레이와 압도적인 경기력을 응원해왔어요. 한 세트를 내줘도 항상 다음 두 세트를 뒤집는 그 흐름 정말 대단했죠. 그런데 오늘은 좀 실망스럽습니다. 뛰기로 결정했으면 정말 도저히 못할 상황이 아닌 이상 끝까지 마무리했어야 하지 않나 싶네요. 물론 월드 클래스 배드민턴이 얼마나 몸을 갈아넣는 운동인지는 알지만 오늘 같은 기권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그래도 빠른 회복 기원하고 앞으로 멋진 경기 기대할게요. 최고의 선수라 해도 폼이 영원할 순 없지. 안세영도 이제 슬슬 내려올 타이밍이 온 거 아니야? 안세영 전수판 보고 나더니 갑자기 부상? 이 타이밍에? 너무 우연이다, 그치? 안세영, 테이블 밑에 뭐 숨겨놓은 거 아니야? 무릎은 멀쩡해 보였는데 말이지. 지금 말한 거 다 공감이야. 근데 말이지, 안세영이 만약 1세트 이겼으면? 난 계속 뛰었을 거에 한 표 건다. 결국 지는 흐름이 되니까 기권한 거 아니야? 인정. 나도 선수들이 넘어지거나 접질리는 것도 없이 겉으로는 멀쩡한데 그냥 기권하는 건 처음 봄. 이게 요즘 스타일인 건가? 안세영이 한유회한테 분명 질 걸 알아서 미리 이유된 거 아니야? 컨디션이 정상이 아니면 결과가 좋을 리도 없지. 특히 큰 무대에서는 이기지도 못할 경기를 억지로 뛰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음. 관중들도 비싼 돈 내고 보러 왔는데 허무하게 끝나면 얼마나 아쉽겠냐고. 아이고, 부상이 또 도졌네. 근데 다음 대회 때쯤이면 아무 일 없었던 듯 싹 사라질 듯?
어제만 해도 움직임이 괜찮아 보였는데 오늘은 확실히 심각했음. 2024 초반부터 그냥 반응만 하고 샷 퀄리티에 기대는 플레이로 돌아간 느낌. 무릎이 버텨주길 바라면서 뛰는 것 같아서 더 걱정됨. 게다가 세계선수권까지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다는 게 더 불안해. 대회에서 두 번이나 이길 수 없다고 판단하고 기권했어. 전에 셔틀을 잡으려고 무리하게 다이빙도 했고 솔직히 부상인지 아닌지 헷갈림. 안세영이 지금 스타일 안 바꾸면 무릎 부상 계속 될 거고 결국 커리어에도 큰 타격이 올 수밖에 없음. 이미 혹사 수준으로 무릎 써온 거 다 티나잖아. 안세영을 멈출 수 있었던 유일한 변수 결국 부상이었네. 그래도 한유회를 깎아내릴 이유는 전혀 없음. 오늘 진짜 커리어 최고라고 해도 될 정도였고 배드민턴계의 레전드 해설가 질 클라크도 오늘 한유회 경기 인생 경기였다고 인정했잖아. 매번 나가는 대회마다 우승하니까 자연스럽게 경기 수도 많고 그만큼 몸에 무리도 심할 수밖에 없지. 이쯤 되면 대회를 좀 선별해서 나가야 하는 거 아니냐는 말도 이해는 돼. 근데 안세영 지금 보면 알잖아. 그냥 목표 자체가 레전드 그 자체야. 세계 랭킹 1위 연속 유지, 올림픽 금메달, 최다 연승, 세계선수권 우승까지 전부 다 깨버릴 야망이 느껴짐. 지금 안세영은 솔직히 거의 건드릴 수 없는 레벨에 도달한 건 맞는데 그 정도 강도로 계속 뛰는 건 부상 위험도 같이 따라오는 게 사실임. 타이쯔잉, 마린, 오쿠하라, 안타논, 야마구치, 천위페이 다 탑 찍은 선수들이고 다들 부상 한 번씩은 크게 겪었잖아. 안세영도 예외일 순 없을 듯. 가짜 부상이라니 무슨 말이야? 안세영 무릎 문제는 이미 예전부터 반복되었던 거고 오늘 경기만 봐도 그게 확실히 티나잖아? 그런 상태에서도 계속 셔틀콕 받는 모습을 보면 실력 차이는 그냥 말 다한 거지. 점수 차이도 생각보다 크지 않았고 그 상황에서 기권한 건 무릎을 더 망치지 않기 위한 당연한 선택이었음. 솔직히 오늘 경기야말로 안세영 클래스가 얼마나 다른지 보여준 무대였다고 봄. 안세영은 체력, 스피드, 수비력으로 버티는 플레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직 어린 나이인데도 벌써부터 몸에 슬슬 무리가 오는 것으로 보여. 이대로 계속하면 몸이 먼저 버틸 수가 없을 듯. 이제는 잠깐 쉬면서 랠리도 좀 더 짧고 공격적으로 가져가는 스타일로 바꿀 필요가 있어 보여. 배드민턴에서 무릎 부상은 진짜 경력을 끝내는 1순위 리스크임. 타이쯔잉을 포함해서 많은 선수들이 무릎 때문에 커리어를 접잖아. 안세영도 이번에 충분히 쉬고 월드투어 파이널에서 건강하게 돌아오길. 사실 안세영은 이미 배드민턴 선수로서 이룰 수 있는 건 거의 다 이루었고 이젠 그걸 얼마나 유지하느냐의 싸움일 듯. 지금까지 커리어 자체가 너무 대단했고 부끄러울 건 1도 없음. 오히려 전세계 선수들이 부러워할 만한 클래스지.
안세영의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무릎에 부담이 엄청 크다는 얘기가 많아. 계속 수비 위주의 빠른 풋워크로 커버하니까 무릎이 쉴 틈이 없거든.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처럼 뛰면 조만간 무릎 부상이 올 수 있다고 걱정하고 있음. 지금이라도 스타일에 조금이라도 변화를 주지 않으면 그 재능을 오래 못 볼 수 있다는 말이 많아. 무서운 건 저 무릎이 다시 100%로 돌아오긴 힘들 수도 있다는 거지. 작년 아시안게임 때부터 계속 이어진 같은 부상이잖아. 해설진도 안세영이 저 무릎으로 오래 뛸 수 있을지 걱정하더라. 특히 지난주 일본 오픈부터 바뀐 공격적인 스타일에 무릎이 아직 못 따라가는 것 같았음. 오늘 안세영이 확실히 발도 무겁고 움직임도 평소보다 둔해 보였음. 경기 전체가 약간 태극권 시험 보는 느낌이었지. 한희애가 이긴 건 본인의 끈기도 있었지만 안세영의 컨디션 영향도 컸던 듯. 안세영의 플레이가 공격보단 계속 뛰어다니면서 받아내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순간 방향 전환하고 몸 비트는 동작도 많아서 부상 위험이 더 클 수밖에 없음. 안세영만 부상으로 기권하면 맨날 이기는 게 지겨운 안티들이 또 난리남. 진짜 질투에 눈먼 사람들 아니냐고요. 팩트는 한희애가 1세트 따내자마자 안세영의 부상이 다시 도졌고 2세트에선 점수차까지 한참 밀리던 중 결국 기권했음. 이게 진짜 우연일까? 그러게요. 무릎은 김밥처럼 칭칭 감아놓은 거 그냥 장식이었나 봄. 저 정도면 연기 대상까지 노린 거 아님? 린단 전성기 때처럼 안세영도 이제는 출전 대회를 좀 더 전략적으로 골라야 할 때인 것 같아요. 체력도 아끼고 불필요한 부상도 피하면서 커리어를 길게 가져가는 게 훨씬 중요하니까요. 린단도 그때 큰 부상 없이 오래 버틴 거 보면 안세영도 건강만 지키면 출전하는 대회마다 유력 우승 후보 되는 건 당연하죠. 경기를 중단한 건 현명한 선택이었어. 인터뷰에서 울던 모습에 진짜 맴짓. 끝까지 잘 마무리하고 싶었지만 부상이 막아선 거니까 안세영 빨리 회복하길 응원 중이야. 우리 다 같이 기다릴게. 몸은 한 번뿐이야. 오래오래 보려면 관리 잘해야지. 이미 여자 단식 역사상 최고 중 하나고 고트 후보 확정이야. 앞으로도 안세영 전성기 오래오래 즐기게 해줘. 끝은 언젠가 오겠지만 아직은 아니야. 이제는 대회도 똑똑하게 골라 나가야 해. 무리하면 바로 부상이 온다니까. 예전에 무릎 때문에 경기 내어준 적 있잖아. 그게 아니었으면 지금 안세영은 그냥 무패 괴물임. 레알. 부상이 얼마나 큰일인지 모르는 사람들은 진짜 몰라. 선수 인생이 걸린 문제야. 안세영은 요넥스랑 4년 계약 막 했고 부상 없이 오래 뛰는 게 목표일 거야. 고통 속에서도 머릿속엔 온갖 생각이 가득하겠지. 지난주엔 일본 오픈 뛰었으니 몸이 미쳤을 거라고. 인터뷰에서 울던 모습이 다 말해줘. 사람들은 왜 이렇게 무심한지 진짜 답답하다.
정말 현명한 선택이야. 컨디션 최상으로 유지해서 각 대회마다 오래오래 이겨내길 바랄게. 슈퍼스타 안세영, 몸이 보내는 신호는 꼭 들어야 해요. 지금까지 보여준 노력과 투지, 우리 다 알고 있고 진심으로 고마워요. 끝까지 밀어붙이려는 그 의지, 정말 감동이었어요. 이번에 푹 쉬고 회복해서 더 강해진 모습으로 다시 코트에서 만나요. 안세영은 지금까지 본 선수 중 단연 최고임. 근데 아무리 챔피언이라도 매번 이길 순 없지. 불가능해 보이는 샷까지 몸까지 던져서 살려내는 거 보면 입이 그냥 쫙 벌어짐. 근데 그 대가가 혹시 지금의 부상이 된 건 아닐까 싶기도 하네. 중국에서 중국 아닌 선수가 이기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움. 관중들도 쉬지 않고 소리 지르니까 멘탈 흔들리는 건 기본 세트고, 그 분위기 자체가 비행기 안에서 계속 흔들리는 느낌이라니까? 제발 안세영한테 부상 연기한다고 몰아가지 마세요. 그녀는 지난 2년 동안 계속 무릎 문제를 안고 뛰어왔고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억지로 경기를 계속 해왔잖아요. 지금은 조기 은퇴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상황이 심각한데 사람들은 프로답지 못하다며 손가락질만 하네요. 솔직히 오늘 가장 실망스러운 건 부상인 걸 알면서도 뛰게 만든 사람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욕만 하고 있는 여러분입니다. 2025 슈퍼 1000 시리즈 안세영 성적, 말레이시아 오픈 우승, 올 잉글랜드 우승, 인도네시아 오픈 우승, 그리고 중국 오픈 우승 못함. 한 시즌 슈퍼 1000 전승 우승이라는 레전드 기록이 딱 여기서 멈춰버리네. 너무 아쉽다. 당신은 진짜 똑똑하고 현명한 선수예요. 나이도 시간도 아직 안세영한테는 아무런 한계가 아니에요. 오늘 경기 스타일만 봐도 팬들은 다 알았을 거예요. 몸에 특히 무릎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걸요. 평소 컨디션만 됐어도 중국 오픈에서 중국 여자 단식 톱3를 전부 꺾고 진짜 여왕으로 등극했을 텐데 너무 아쉬운 하루예요. 괜찮아요. 다음에 더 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올 거라 믿어요. 빠른 회복 기원합니다. 오늘은 안세영 선수의 기권 이후 해외에서 쏟아진 리얼한 반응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응원의 목소리도 있었지만 생각보다 많은 비판과 의심이 있었다는 점에서 놀라운 하루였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안세영 선수의 무릎, 그리고 앞으로의 커리어 방향일 텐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무릎 부상이 반복되지 않으려면 지금의 수비 중심 스타일에서 벗어나 더 공격적인 플레이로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